지렁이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쟤 기절했나 보다. 어? 어, 간다.
가.
어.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진짜 그런데 이거 너무 커. 얘들한테서 얘를 잘라줘야 돼.
어, 끝을 조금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잘라서 얘는 블루길. 어.
아, 야, 아까 걔 같은 거잖아.
야 종이 물었어요. 종이 종이 쪼가리 문 거야.
내가 움직였더니 지가 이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종이 쪼가리도 얘 chasing 한다니까 애들이.
그래.
그런 거를 달아도 요거는 재균이가 한번 해봐.
아이고, 너무 너무 흔들거리는구나. 줄을 좀 줄여야 되겠다, 오늘.
어, 가다낚시다.
와, 큰 거 봐. 어, 얘 배스 왔다.
아, 그래?
야, 가만히 있어. 야, 잘하면 쟤 큰.
아까 걔가 여기 있었잖아.
밑에 있어, 밑에.
어, 어, 큰 거.
밑에 있어, 그 밑에.
배스 있다, 야.
더 밑으로 내려, 더 밑으로 내려.
안 내려가 지금 제가 떠가지고.
너무, 어, 어, 야, 배스 문다. 잘하면 물겠다, 배스.
어, 큰 놈 있다 저기.
있어?
저기 큰 놈이야. 저기 큰 놈이야.
와, 큰 애 봐. 쟤는 그저 밑에 거에 반응할 거야.
음, 냄새가 나야 되는데.
우리를 지금 인지했을 거야, 쟤는 큰 애는.
살아남았으니까 머리가 더 좋겠지, 쟤네들보다.
살짝 끌어줘, 살짝 옆으로.
게 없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쭉.
어, 그럼 확대를 할게.
잠깐, 이거 쫓아오는 거 봐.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쫓아오는 거 봐. 이거 움직임.
어, 지금 나오고 있어.
보이지? 어. 물었다. Chasing 할 때,
아, 이제 공격, 이제 확.
어,
남자들이 확실히 싸우는 걸 좋아하는구만. 근데 이거는 꼬마들도 재밌어 하겠다.
완전 재밌어.
어,
물었어, 밑에 하나.
어, 야, 야, 완전, 큰.